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챔스 레알 코인 시리즈 3편 카마빙가랑 카르바할입니다. 두 선수는 모두 플라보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. 그냥 제로값으로 먹는다는 느낌인 선수고요. 시세가 카르바할이 더 비싼 이유는 카르바할의 경우 사람들이 플러스 3 가능성을 매우 높게 봐서 그렇습니다. 카마빙가의 경우 카르바할보다 가능성이 낮게 봐서 플러스 2 가능성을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119 재료값은 현재 2천억 선이거든요. 전에 1700억 선까지 떨어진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카마빙가랑 카르바할이 플러스 3을 받는다면 119 재료값에 악영향을 줄 거거든요. 그리고 이번에 강화데이 해서 한동안은 강화데이를 안 하겠죠. 그래서 119 재료값은 지금같이 2천억 선을 유지하기 힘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선수가 플라보를 받는다면 오카의 경우 자잘하게 최소 1700억 선에서 판매해서 수크로 이득 본다는 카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다는 시점에서 괜찮은 사재기거든요. 그리고 BP가 적으신 분들은 사카를 600억 선에서 구매하거나 강화로 만드실 수 있으면 해보시는 것 좋아 보여요. 만약에 오카를 구매하신다면 1400억 선 이하에서 오카를 구매하시는 걸 권장합니다. 아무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영상 끝!